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네, 반갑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운영부장 김사부입니다. 금일은 쎄트렉아이 관련해서 종목 분석 영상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단 본 영상은 매수를 권장하거나 또는 매도를 권장하는 영상이 아님을 우선적으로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어, 본 영상에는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으니 단순히 투자를 감행 시에는 참고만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금일은 쎄트렉아이 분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쎄트렉 아이는 아시겠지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미 설명드린 바 있었죠. 카이스트 인공위성연구센터에서 예, 그 기반으로 인력들이 예, 설립한 기업이고요. 어, 그 우리별 일 호 개발한 연구원들이 중심으로 축을 이룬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아주 의미가 있다 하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대한민국에서 이, 이 인공위성 쪽으로는 어, 가장 넘버원 기업이라고 보셔도 무방한 기업이겠습니다. 아, 이 인공위성 쪽으로 강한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 올해 한화그룹의 자회사로 편입된, 편입된 바가 있고요. 예, 지분을 대거 취득해 갔죠. 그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그래서 이제 범한화그룹이라고 보셔도 뭐 크게 무방한 기업이고, 음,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 어, 우리별 일 호도 개발했었던 그 인력들이 어, 주된 구성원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회사도 튼튼하죠. 그죠? 이, 특히 이쪽, 예, 위성 개발 예, 쪽으로는요. 그죠? 예, 그런 상황이고, 이 회사는 이제 주력, 주력 사업으로 어, 위성 시스템, 예, 그죠? 예, 위성 시스템을 주된 사업으로 다루고 있고, 뭐 그 밖에도 무슨 뭐 방산 산업 같은 것, 이런 제품들, 어, 이런 것도 예, 주된 사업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우주항공 산업 시대에 예, 빠져서는 안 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은 뭐 크게 문제가 없겠고요. 아, 그럼 최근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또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이슈로는 음, 쎄트렉 아이와 관련이 있는데, 우주항공 티에프 쪽으로 예, 예, 이 여권 쪽에서 우주항공 티에프를 예, 구성해서 어, 정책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예. 그러니까 뭐 꼭 쎄트렉 아이뿐만 아니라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에이피 위성이 될 수도 있고, 범우주 관련주들은 다 수혜가 되겠죠, 그죠? 예, 이제 대한민국도 뭐 아시겠지만, 뭐 이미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도 경제력 강국 중에 한 곳이잖아요. 이번에 그 영국의 지 세븐 회담에도 예, 공식 멤버로 추천, 어, 초청받아서 예, 참여도 했었고, 또 군사력도 상당히 강국입니다. 예, 대한민국이 예, 어디 미국이라든지 뭐 러시아처럼 땅덩어리가 아주 크진 않지만 예, 군사력 거의 뭐 오 위권, 육 위권 안에 들어가는 아주 강국이고요. 그러한 우리 대한민국이 올해 오월에 음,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미 미사일 지침 종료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그, 그 미사일이라는 게 뭐냐면은 각도를 좀 약간 비스듬히 쏘면 그게 미사일인 거예요, 사실. 뭐 그죠? 뭐 팔십 도 각도로 쏘면 미사일인 거고, 뭐 칠십 도 각도로 쏘면 미사일인 거고, 여기에다가 이제 사거리를 무제한으로 풀어주고 연료를 무제한으로 넣을 수 있고 막 이러면은 이제 우주로 날아가는 거죠. 그게 이제 예, 위성이 되는 겁니다. 우주 위성, 그죠? 예, 그런 거고. 근데 이번에 그게 이제 사거리 제한이 완화됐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우주 산업의 성장 동력이 예, 위로 제한이 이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무방하겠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이슈가 있는데, 예, 하반기에 언급드린 바 있던 누리호가 올해 시월에 다시 발사되죠, 그죠? 그래서 예, 아마 이제 하반기 아마 미리 앞서서 뭐 구월이나 뭐 빠르면 팔월 올 여름이라든지, 원래 이 증권 시장은 미리 선반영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 누리호 모멘텀으로 한 두 달 또는 석 달 앞서거니 해서 어, 주가에 다시 이슈화 될 수 있다라고 예, 보시면 무방하겠고요. 어, 이 우주 산업 관련해서는 이슈가 되는 이유가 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제, 이제 글로벌적으로도 예, 또 특히 세계적인 엄, 억만장자들이 우주 관광 시대에 이제 서로 예, 경쟁을 하고 있다 보니 이슈, 이슈화가 되고 있는 건데, 이제 왼쪽에 있는 이분은 뭐 브랜슨 영국의 버진그룹 회장이라는데 어, 칠월 십일일 날이죠. 예, 우주관광 관련된 이슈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분은 누굽니까? 예, 미국의 아마존 창업자죠. 제프 베이조스. 어, 근데 블루오리진을 설립해서 어, 이번에 <clears throat> 우주관광 이슈가 또 있죠. 예, 날짜는 어, 여기 나와 있나요? 예, 이십 일, 그죠? 블루오리진은 이십 일에 있고, 그 다음에 버진그룹, 영국의 버진그룹은 칠월 십일일 날 우주, 우주 관광 시대 관련된 예, 모멘텀 이슈가 있다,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주 관련주들이 또 다시 한번 시장에서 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고요, 그죠? 네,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예, 뒤처질세라 요즘 시장에서 특히 미국의 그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 개발만 잘 해도 될 텐데 자꾸 막, 어, 비트코인 해갖고 좀 시장에서 좀 막 도지코인, 도지코인 그죠? 관련해서 좀 이슈가 많았던 사람인데, 에, 참 대단한 사람, 대단한 사람이긴 합니다. 네. 이번에 또 스페이스X 쪽으로 일론 머스크가 예, 위성, 위성 인터넷 시장에 삼십사조 원, 우리 대한민국 돈으로 삼십사조 원 투자한다. 아주 큰 돈이죠. 그래서 또 이슈가 있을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이 우주 관광 관련된 예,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여기 해당 우주 항공 관련 해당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수급받을 가능성이 있겠고, 물론, 물론 이제 증시는 최근에 잘 가다가 조금 흔들렸어요. 예. 음, 이번 주 한 수요일 또는 화요일까지만 하더라도 주식시장 분위기가, 어, 좀 크게 문제없이 잘 가고 있었는데, 음, 특히 어제를 빌미로 이제 어제 서울 수도권 지역에 이제 에, 다시 작년 하반기처럼 막 천 명대 넘어서는 에, 확진자가 증가하다 보니까 아, 되게 시장 투심이 냉탕 장세를 겪었죠. 네. 원래 시장이 이 증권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이 뭐 다 뭐 로버트가 아니고 예, 심리의 지배를 받는 인간들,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투심이 얼어붙다 보니 영향을 받았었고, 그래서 관련해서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도 자 보십시오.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도 불과 수요일날 육만 칠백 원, 예, 육만 칠백 원 찍고 더 갈 수 있었던 분위기였는데, 예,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이 하루 이틀 무너지다 보니까 영향을 받은 겁니다. 예, 받아갖고 조금 예, 오일선 살짝 이탈하면서 이렇게 좀 눌려 있었는데, 아무래도 다시 또 칠월 중순 이후로 <clears throat> 우주관광 관련된 이슈가 예, 예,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예, 다시 시장에서 얼마든지 수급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겠고요. 열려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어, 또 개인 투자자들 심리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이평선, 이평선 같은 경우도 아주 그냥 수학의 정석처럼 백이십 이평선에서는 무조건 칼같이 지지받고 딱 이렇게 막 그죠? 막 군무 추듯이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죠. 아, 꼭 그 근방에서 이렇게 맴돌아요, 그죠? 살짝 이탈했다가 올라섰다가 이탈했다가 올라섰 막 이렇게 가죠, 그죠? 예, 우리 투자자들에게 <laughs> 좀 약간 판단에 혼란을 주기 위해서 예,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어쨌든 기술적으로는 이제 쎄트렉 아이가 현재 백이십 평선을 딛고 올라섰다가 하루 이틀 만에 살짝 이렇게 내려왔는데, 예, 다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예, 올라서주리라 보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 저항대, 네, 지난 저항대, 자, 여기죠. 삼월 말에 한번 터치한 바 있던 육만 육천 원 저항대. 요 라인 일단 단기적으로 넘어서야 될 저항대입니다. 예. 만약에 아, 시장이 이번에 그 델타 변이 관련된 이 수도권 지역에 확산세가 없었다면은 음, 뭐 희망사항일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그냥 바로 치, 그죠? 치고 올랐을 수도 있었어요, 사실은. 예. 이런 시장의 그 움츠림이 없었다면은 어, 수요일날 분위기 좋았듯이 이걸 막 목요일날, 금요일날 어, 이 바톤 터치 받아서 바로 이렇게, 그죠? 위로 쏠 수도 있었던, 예, 위로 바로 쏠, 수, 쏠 수도 있었던 괜찮은 자리였는데, 음, 시장 투심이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얼어붙다 보니 이렇게 되밀렸던 상황이고, 근데 시장이라는 게 또 이 델타 변이라는 게, 예, 지금 뭐 코로나 백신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이미 좀 나와 있고, 또 이런, 에, 백신 관련된 이슈가 이 시장 투심을 다시 이렇게 다스려 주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장 안정세 찾겠죠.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우주 관련 모멘텀으로 쎄트렉아이가 어, 다시 반등 가능성이 열려 있겠고요. 어, 좀 여기 지난 수요일 날, 이번 주 수요일 날 육만 칠백 원짜리, 예, 다시 무난하게 돌파해준다면은 요 자리 육만 원 중반 가격대, 육만 오천 원, 육천 원 요 라인 여기를 뚫고 올라서주는지 예, 관찰하면서 대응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요 자리를 넘어서면은 이제 그 다음 열린 자리가 이제 예, 결국엔 이제 팔만 원 가격대인 건데, 일단은 저 이 차 저항대를 보기 전에는 일 차 저항대를 딛고 일라, 딛고 올라서는지부터 먼저 예, 관찰하면서 예, 보시는 게 좋겠다. 오늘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요. 예, 우주 산업 관련된 예, 쎄트렉 아이는 향후 또 추가적인 시장에서 이슈가 발생하면은 어, 재차 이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요, 업계 일 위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요. 들어오시면은 뭐 이번 주 급등 예상주부터 시작해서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급등 후보 무료 추천주 받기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뜨끈뜨끈한 수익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